맨체스터 시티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마치 like 손흥민. 맨체스터 시티 비상. 오늘 근데 오늘 여러분들 점수는 어떻게 보십니까? 야, 그래도 오늘 긍정적인 거는 토트넘 홈이야. 토트넘 홈이기 때문에 어떠한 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승 좀 하자 토트넘 진짜로. 손흥민 우승컵 드는 것 좀 봐야지. 맨시티 넘을 수 있잖아. 와우, 잘 돌렸어요 존슨. 클루세 갑니다. 클루세 갑니다. 반대쪽에 베르너 있는데 베르너에게, 베르너 제발 이번에는 와! Come on! 베르너! 베르너가 해냈습니다. 베르너가 잘못 찼어요. 잘못 차서 들어갔습니다. 베르너의 선제골. 맨체스터 시티가 1대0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선제골 넣으면서 맨체스터 시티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야, 베르너의 너무 좋은 피니시. 마치 like 손흥민, like 손흥민. 와우. 아, 근데 왜 베르너 미션 아무도 안 건 거야? 왜 이럴 땐 미션 없어, 이씨. 아, 근데 베르너가 진짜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야, 이렇게 베르너가 살려준 거는 너무나도 좋네요. 왜? 왔지, 너. 얘 왔다. 얘 왔어. 얘 왔어. 얘 왔어. 아, 망했어. 망했어. 어떡해. 아, 얘 햄스트링 만져요. 반더벤 또 햄스야. 아, 근데 반더벤 햄스트링 너무 많이 올라온다. 자, 우도기가 급하게 준비를 하고 들어옵니다. 자, 우도기가 레프트백으로 들어오게 되고 반더벤이 교체 아웃이 됐어요. 자, 클루세 넣어주면, 야, 이거 드라구신 반대쪽도 있네. 오, 사르가! 와! 뭐야! 뭐야, 이거 뭡니까? 사르의 미친 원더 골! 토트넘이 2대0으로 앞서갑니다. 맨체스터 시티 비상! 토트넘이 2대0으로 앞서가요. 야, 사르의 환상적인 중거리 골, 맨시티의 골대를 찢습니다. 이거 맞아? 와, 세트피스 준비해온 거 그냥 제대로 갔는데? 와, 뭐야? 야, 얘네 왜 이래? 야, 아니 근데 여러분 아직 방심하면 안 돼요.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결국에는 토트넘이 전반에 실점을 하네요. 야, 근데 이게 사비뉴가 지금 너무 말이 안 된다. 사비뉴가 너무 잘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사비뉴가 그냥 개인 기량이에요, 이거는. 근데 지금 이 맨시티의 전방 압박을 토트넘이 지금 전혀 해결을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자, 전반 종료입니다. 너무 아쉬워. 아, 진짜 토트넘이 이 경기를 2대 0으로 앞서면서 나올 수 있었는데 진짜 정말 마지막에 실점을 하면서 맨체스터 시티와 2대 1로 전반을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진짜 야, 이 토트넘이 이렇게 먼저 두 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갈 줄 예상도 못했는데 베르너의 정말 환상적인 골과 그 다음에 사르의 더 환상적인 골로 토트넘이 그래도 리드를 가진 채 전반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야, 마지막 10분이 근데 너무 문제였다. 맨체스터 시티가 상대방 진영에서 이제 말려 죽이는 그 축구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순간 모든 팀들이 겁나 힘들어하는데, 아, 맨체스터 시티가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토트넘이 좀 고전하는 상황이 좀 만들어졌습니다. 야, 그래도 야, 토트넘 입장에서는 전반전 이 정도면은 100점 만점에 한 90점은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은 기대하지만 경기 시작하기 전에는 다들 야, 그냥 뭐 즐기죠 선탐님 이런 분위기였다가 이렇게 된 거니까, 예, 재밌게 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 야, 근데 아, 몰라. 그러니까 맨시티가 좀 실수를 해주는 걸 좀 기다려야 되는 것도 좀 있어. 아예 뭐 불가능한 건 아닌데, 근데 후반전 들어가서 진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재밌어요 그래도. 와, 이거 잘했는데? 야, 베르너 간다. 베르너 간다. 베르너, 베르너, 베르너. 베르너 가요. 베르너 가요. 베르너. 와, 와, 베르너야. <laughs> 베르너야. 제발. 와, 아니 이렇게 잘 뛰고 이렇게 질주 잘해놓고서는 왜 이거를 못 살리니? 야, 베르너 여기서 터치까지 너무, 드리블도 너무 좋았어요. 이야, 이거는 근데 잘 때렸다. 아우, 근데 안 들어갔다 이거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이가 없는 슈팅은 아니에요. 말씀드리는 순간 사비뉴가 지금 못 뛸 것 같아요. 야, 오늘 너무 많이 다친다 선수들이. 왜. 아, 베르너까지 누워요. 야, 모든 선수가 다 다치는데요, 여러분. 와, 야, 이거 뭐야? 부상 너무 많아. 자, 베르너를 우선 빼고요. 히샬리송도 들어옵니다. 어? 들어왔어! 와! 히샤라 이걸 못 넣냐! 히샤라! 야, 이거 맨시티가 너희 이기라고 공 주잖아. 몇 번을 날리는 거야 지금. 1대1 찬스 몇 번 있었어. 와, 이건 넣었어야 돼. 야, 이거 쐐기골인데. 야, 이거는 진짜 넣었어야 돼. Oh my god. 야, 이거를 저거를 가랑이장에. 아, 와! 비수마! 비수마가 막아냈어요. 비수마, 이거야. 와. 야, 이거 근데 진짜 버텨야 돼 이제는. 와! 경기 종료! 토트넘이 맨체스터 시티를 잡아냅니다, 여러분. 토트넘이 맨시티를 잡아내며 홈에서 맨시티 상대로 2대1 승리를 성공합니다. 필드 위에 있는 선수들 오늘 진짜 너무 고생이 많았네요. 특히 그레이가 진짜 너무 잘 버텨줬고 벤 데이비스가 들어가고 나서도 수비가 굉장히 안정적이었습니다. 수비진 4명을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그런 경기였네요. 그러니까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정말 고생이 많았다 라는 게 느껴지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진짜 야, 이거 진짜 야, 대박이다. 말 돼? 오늘 뭐 전술적인 부분도 전술적인 부분이지만 맨체스터 시티 상대로 토트넘이 승리를 거두면서 카라바오컵 8강에 진출했다는 소식과 함께 여러분 오늘 토트넘 경기는 여기까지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Wow, wow, wow.